최안나 목사님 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에 사는 윤미라고 합니다. 목사님 채널에서 예언받은 지 지금 거의 두 달이 되어 가는데요. 그동안 목사님 예언받으면서 참 행복했습니다. 늘 한결같으신 자세와 성실성에 감동받았고 주님께 예배 드리시는 모습에 주님을 사랑하심에 감동받았고 구독자들에게 성실히 예언해 주시는 것에 감동받았고 깊이 있는 예언, 생명을 주시는 예언에 감동받았습니다. 여러 예배들 중 예배가 다 좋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예배는 지성소 예배예요. 모든 예배가 아름다우시지만 지성소 예배를 지성소 예배를 드릴 때 더욱 아름다우세요. 주님께서 아름다운 목사님을 엄청 사랑스럽게 보고 계시다는 마음을 주십니다. 늘 받기만 해서 오늘은 제가 드리고 싶어 제 마음 전하는 메일 보내드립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왕의 신부이신 최안나 목사님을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